여러분, 체험 행사를 진행하다 보면 참가자들이 아, 시간이 너무 짧아요, 줄이 너무 길어요 라는 불만을 말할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기분이 너무 상하실 때가 많이 있잖아요. 올해는 좀 새로운 걸 해봐야 되는데 상사에게 외국인과 내국인이 함께하는 글로벌 행사를 기획해보라는 얘기를 들으셨을 때 막막하셨죠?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가 진행한 달고나 데이 축제는 외국인과 내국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사례였습니다. 전통놀이와 현대문화를 결합해 누구나 즐길 수 있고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는 완벽한 비주얼까지, 달고나 만들기부터 외국인이 운영하는 체험 부스까지, 과연 이 축제가 얼마나 특별했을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나도 이런 행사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외국인과 함께하는 달고나 데이는 송탄시장에서 열렸습니다. 전통시장은 외국인과 내국인이 함께 문화를 체험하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죠. 특히 송탄시장은 미군 부대와 가까워서 외국인들이 자주 찾는 곳이라 글로벌 행사를 열기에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이번 축제는 단순한 구경이 아니라 전통놀이와 체험을 통해서 외국인과 내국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로 탄생했습니다. 달고나 만들기, 떡매치기, 활쏘기, 딱지치기, 이게 얼마나 외국인들에게 신기한 경험이었을까요? 더 놀라운 건 스탬프 투어, 룰렛 돌리기, 포토부스 같은 현대적인 요소까지 더해 지루할 틈 없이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외국인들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하며 어색해했지만 스태프들이 간단한 영어 안내와 시범을 보여주니 금방 적응하시더라고요. 떡매치기를 하면서 와, 이게 한국 전통 방식이야? 라고 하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달고나 만들기 할 때는 어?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바로 그거다! 라고 하면서 열광을 했습니다. 특히 달고나 만들기 할 때는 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관리를 철저히 진행해 참가자들이 안심하고 예쁘게 모양을 만들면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 외국인, 내국인, 가족 단위 참가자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이런 행사에서 가장 아쉬운 건 뭐죠? 바로 긴 대기줄과 짧은 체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축제에서는 스탬프 투어와 다양한 프로그램을 동시에 운영해서 한 곳에 사람이 몰리지 않도록 동선을 최적화했습니다. 또 체험 부스를 여러 곳에 곳곳에 배치해서 지나가다가 자연스럽게 체험할 수 있도록 했죠. 덕분에 인기 체험도 오래 기다리지 않고 충분히 즐길 수 있었습니다. 행사장 곳곳에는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었고 스태프들이 멋진 의상을 입고 있어서 어디에서 찍어도 정말 특별한 인생샷이 나오는 분위기였어요. 전통놀이를 하면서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반대편에서는 글로벌한 음식을 맛보는 신기하고 이색적인 조합이 완성된 거죠. 자, 그럼 현장 분위기가 어땠는지 직접 보실까요?
아이고 잘한다.
Making a necklace for you.
Try, try.
I gotta have the paw.
살짝만 조금만 더. 좋아요.
보셨죠? 외국인 참가자들도 금방 적응해서 신나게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SNS 이벤트에 참여하는 참석자들도 많았습니다. 무료 행사로 진행했는데 룰렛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상품도 타고 스탬프 투어 완성을 하면 또 추가로 경품도 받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여러분들, 아, 이 행사가 정말 재밌고 특별하게 기획됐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죠? 여러분들도 외국인과 내국인 대상으로 행사를 진행을 해야 할 텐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신가요? 행사의 핵심은 바로 지루하지 않은 동선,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세심한 운영과 진행 제대로 갖춰져야 성공적인 행사가 됩니다. 저희는 직접 경험하면서 행사에 대한 노하우를 쌓았고 여러분의 행사가 더욱 특별하고 가치 있는 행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상담하기 원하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연락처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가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